잘못된 일에만 신경 쓰지 마. 항상 즐거움으로 되돌릴 방법은 있으니까. 우리가 행복해야 할 이유가 정말 많다고. 나는 우는 게 좋아. 울고 나면 내 고민들로부터 벗어날 수 있거든. 성공은 공짜로 주어지는 게 아니야. 목표를 위해 무엇이든 할 수 있어야 해. 네가 좋아하는 것을 하고 네가 하는 것을 사랑하도록 해. 너에게는 아직 꿈을 이루기 위한 충분한 시간이 있어. 가끔은 옳은 길이 가장 쉬운 길이 아닐 때도 있지. 역경 속에서 피어나는 꽃이 가장 아름다운 꽃이니라. 누군가를 사랑하고자 한다면 너 자신을 먼저 사랑해. 넘어지지 않는 사람은 없어. 단, 다시 일어나는 사람만이 앞으로 나아가는 법을 배우는 거야. 사랑은 누군가를 너보다 먼저 두는 거야. 누구나 무엇이든 될 수 있단다. 삶은 실수투성이다. 우리는 늘 실수를 한다. 아무리 마음이 슬퍼도 계속해서 믿는다면 바라는 꿈이 이루어질 거야. 힘내. 인생은 한순간에 바뀌기도 하는 거니까. 나는 남들에게 맞추며 살진 않을 거야. 자연스러운 당신의 모습이 사랑스러워요. 기적도 조금은 시간이 걸린단다. 울어도 돼. 힘들 때 우는 건 당연한 거야. 상실감의 가장 좋은 치료법은 위로와 포옹이야. 과거는 상관없어. 아플 수 있지. 하지만 둘 중 하나야. 도망치든가 극복하던가. 젊게 살기에 너무 늦은 나이란 없어. 기억해, 너는 세상을 햇빛으로 가득 채울 수 있는 존재라는 걸. 내 기분은 내가 정해. 오늘은 행복으로 할래. 행복은 만족할 줄 아는 마음이에요. 오늘의 특별한 순간들은 내일의 추억들이야.
눈 감지 말고 똑바로 봐. 두려움의 실체는 생각과 다를 수 있어. 스스로에게 웃는 것은 스스로를 사랑하는 것이다. 그냥 넌 자신을 믿으면 돼. 상대방을 조금씩 깊이 알아가세요. 남이 당신의 한계를 정하게 하지 마세요. 당신이 어디에서 왔는지는 중요치 않아요. 당신의 한계는 당신의 영혼밖에 없답니다. 뒤에 남겨진 것에 대해 미련을 두면 앞에 있는 것들을 절대 볼 수 없어요. 비록 그것이 특별하지 않더라도 네가 그것이 특별하다고 믿는다면 특별해지는 거야.